11년 전 북한군에 피격된 천안함, 이 해군의 신형 호위함으로 재탄생해 다시 우리 서해를 지키게 된다. 문재인 대통령은 26일 제6회 서해수호의 날 기념사를 통해 해군이 어제 25일 2023년부터 서해를 누빌 신형 호위함 이름으로 천안함을 결정했다. 며 천안함, 이 영웅들과 생존 장병들의 투혼을 담아 찬란하게 부활할 것이라고 밝혔다. 문 대통령은 호위함, 천안함, 은 해궁, 대공미사일, 홍상어, 대잠미사일, 해룡, 대지미사일, 청상어, 어뢰 등 강력한 국산 무기를 탑재해 해군의 주력 호위함이 될 것이라면서 천안함의 부활을 누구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염원하고 성원해온 유가족과 최원일 전 함장을 비롯한 천안함 생존 장병들께 위로와 함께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 고도 말했다. 천안함은 지난 1987년 건조돼 1999년 6월 15일 제1차 연평해전과 2002년 6월 29일 제2차 연평해전에도 참전했던 포항급 초계함, 1000톤급으로서 2010년 3월 26일 서해 백령도 남방해상에서 경계작전 임무를 수행하던 중 북한 잠수정의 어뢰 공격을 받아 선체가 반파되며 침몰했다. 천안함 피격으로 배에 타고 있던 승조원 104명 가운데 46명이 숨지고 수색구조 과정에서 한주호 해군 준위도 순직했다. 이후 인양된 천안함 선체는 이날 기념식에 열린 경기도 평택 소재 해군 제2함대사령부의 당시 모습 그대로 전시돼 있다. 군 당국은 전사자 유족 및 관련 단체들의 요청에 따라 천안함 피격 제10주기였던 작년 3월부터 새로 건조할 신형 호위함 가운데 한 척을 천안함으로 명명하는 방안을 본격 검토해왔고, 해군은 24일 열린 함명제정위원회에서 신형 대구급 호위함 FFG 7번 함에 천안함의 이름을 쓰기로 최종 결정했다. 통상 해군 함명은 진수식과 함께 일반에 공개되지만 이번엔 이례적으로 대통령이 서해수호의 날 기념사를 통해 직접 공개했다. 서해수호의 날, 은 제2연평해전과 천안함 피격, 연평도 포격, 2010년 11월 23일, 으로 북한군에 희생된 군 장병들, 서해수호 55용사, 을 기리기 위해 2016년 제정된 법정기념일, 3월 넷째 금요일이다. 대구급 호위함, 2800톤급, 은 우리 군 최초로 전기모터와 가스터빈을 함께 쓰는 하이브리드 추진체계 방식이 적용된 호위함이다. 전기모터로만 추진할 경우 수중 방사소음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대잠작전 수행 시 이점이 있고, 유사시엔 가스터빈을 이용한 고속순항도 가능하다. 우리 군이 해군 함정에 하이브리드 추진체계를 도입하기 시작한 것도 천안함 피격이 계기가 됐다.
전장 122m 폭 14m 최고 속력 30노트, 시속 55.56km, 위 대구급 호위함은 전술함대지 유도탄 장거리 대잠 유도탄 등 최신 무기체계를 탑재한 우리 해군 주력함 가운데 하나로서 2018년 1번 함, 대구함을 시작으로 실전 배치되고 있다. 2. 김수환의 리서레펀, 최신예 호위함, 서울함, 11일 진수식, 신형의 신형, 호위함 3번 함. 해군의 신형 호위함인 서울함, FFG, 2800T급, 진수식이 해군 창설 기념일인 11일 울산 현대중공업에서 열린다. 해군과 방위사업청은 11일, 서울함은 해군에서 운용하고 있는 호위함, FF, 과 초계함, PCC를 대체하는 신형 호위함, FFG, 배치, 이 사업의 3번 함으로 2020년대 초반까지 이 호위함을 계속 건조할 계획이라며 이렇게 밝혔다. 배치는 같은 형태의 함정을 분류하는 묶음 단위로 같은 급의 함정이라 하더라도 배치 2는 배치 I에 비해 기술적으로 진일보한 함이다. 함정 한 척 건조에 오랜 시간이 걸리는 만큼 배치 I, 2, 3 등을 구분해 건조 중에 나타난 최신 기술을 후속함에 지속 적용하기 위한 개념이다. 배치 2 3번 함이란 배치 I 호위함군, 건조에 이어 이보다 진화 발달한 배치 2 호위함군의 세 번째 함으로 건조됐다는 의미다. 해군 호위함은 1981에서 1993년 국내 조선소에서 건조된 9척이 한국에서 건조된 최초의 한국형 호위함이다. 그 전까지 미 해군의 노후 전투함을 인수해 사용하던 해군이 처음으로 국내에서 건조된 기념비적 함정을 운용하게 된 것이다. 당시 이 호위함은 1번 함인 울산함의 명칭에 따라 울산급 호위함, FFK으로 불려왔다. 1900T 규모로 길이 102m, 폭 11.5m에 150명의 승조원이 탑승하고 하푼 대함미사일 발사관 2조, 대잠어뢰 2조, 기관포 4문 등을 탑재하고 최대 속력 시속 30노트, 약 시속 55km를 낼 수 있었다. 군은 울산급 호위함 9척이 노후됨에 따라 이를 대체하기 위한 울산급 호위함 현대화 사업, FFX를 2006년 추진. 2011년 신형 호위함, FFG, 배치 I 1번 함인 인천함, 2500T급의 진수식을 가졌다. 인천급 신형 호위함 배치 I 사업으로 6척의 호위함이 건조됐고, 이 사업 종료 이후 배치 2 사업이 진행돼 그동안 대구함, 경남함 등 2800T으로 덩치가 더 커진 두 척의 호위함이 건조됐다. 이날 건조되는 서울함은 대구함 및 경남함의 뒤를 잇는 FFG 배치 2 사업의 3번 함이 되는 셈이다.
해군은 이번에 진수되는 서울함과 같은 호위함을 배치 IV까지 건조할 계획이다. 서울함은 길이 122m, 폭 14m, 높이 35m 규모로 2800T급으로 함대함 유도탄 전술함 대지유도탄 근접방어무기체계 5인치 함포 등을 장착하고 있으며 해상작전 헬기 1대, 선체고정시금탐기 HMS, 예인형 선배열음탐기 타스 등을 탑재해 배치 IV 인천급 호위함에 비해 대잠 능력을 강화했다고 해군은 설명했다. 배치 IV 인천급 호위함은 추진체계로 평시 디젤, 작전시 가스터빈을 사용하는 체계였지만 배치 2위 대구급 호위함부터는 평시 전동 추진, 작전시 가스터빈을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체계로 바꿔 수중방사소음을 최소화했다. 서울함 명칭은 해군 전력에 있어 유서가 깊다. 서울함이라는 명칭은 광복 직후인 1946년 해군 전신인 조선해안경비대에서 미 해군으로부터 인수한 서울정 LCI-101에서 처음 사용했다. 서울정은 대한민국 해군 함대 세력표에 등록된 최초의 군함이다. 이후 1968년 미국으로부터 수입한 해군 최초 구축함 DD 2번 함의 명칭으로 서울함이 사용됐다. 당시 해군 구축함 서울함 DD912 은 1982년까지 우리 해역을 누비며 활약했다. 또한 국내에서 건조된 최초의 호위함인 울산급 호위함 FF 체제가 시작되면서 FF2번 함으로 다시 서울함 FF952 이명명됐다. 호위함 서울함은 2015년까지 운용된 뒤 퇴역해 현재 서울함공원으로 꾸며졌다. 이날 진수식을 가진 신형 호위함 서울함 FFG-Ⅱ 은 시운전평가 기간을 거쳐 2021년께 해군에 인도될 예정이다. 이날 진수식에는 정경두 국방부 장관, 심승섭 해군참모총장, 강은호 방위사업청 기반전력사업본부장, 한영석 현대중공업 대표이사 등이 참석한다. 아울러 진수식에는 구축함 서울함, DD912, 당시 역대 함장들과 서울시청 관계자도 참석한다. 3. 스텔스 잠수함 대응 능력 강화된 신형 호위함 해군에 전달. 방위사업청, 청장 강은호, 은 31일 차기 호위함 2차 사업, 울산급 배치 2의 두 번째 함정인 경남함을 해군에 인도했다. 울산급 배치, 동형 함정을 건조하는 묶음 단위. 이 사업은 해군 노후 호위함과 초계함을 대체할 2800T급 최신 호위함을 국내 기술로 건조하는 사업이다.
호위함이란 항모 선단 호위, 경비 등 임무를 하는 1500년에서 3000T급 전투함이다. 초계함이란 연안경비 초계 임무를 주로 하는 1000T 내외 전투함이다. 경남함 제작사는 대우조선해양이다. 이 함정은 2016년 10월부터 건조됐다. 경남함은 기존 호위함 초계함에 비해 수상함 잠수함 표적에 대한 탐지, 공격 능력과 대공방어 능력이 향상됐다. 각종 탐지 장비, 탐지 추적 레이더, 음파 탐지기와 주요 무장, 대함 대지 유도탄, 장거리 대잠어뢰, 함포, 지휘 통제를 자동화한 전투체계 등 국산 장비가 경남함에 장착됐다. 울산급 배치 2부터는 기존 기계식 추진체계, 디젤엔진 플러스 가스터빈 방식에 비해 소음이 적은 복합식 추진체계, 추진전동기 플러스 가스터빈 가 적용돼 스텔스 기능이 강화됐다. 또 구축함에만 탑재해왔던 예인선 배열 음탄기와 장거리 대잠어뢰가 탑재돼 잠수함 대응 능력이 향상됐다. 정삼 해군 준장, 전투함 사업부장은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고 대잠 능력이 향상된 경남함을 해군에 인도함으로써 해역함대 주력 전투함으로 활약이 기대된다. 며 각종 무장과 전투체계 국산화를 통해 국내 방위산업 역량 강화에 크게 기여했다. 고 말했다.